폭스바겐 상용차는 영국에서 이어 북미 시장에도 전기차 아이디버즈를 출시합니다. 제품 라인업의 최고 성능 버즈 지티엑스와 넓은 버즈 롱휠베이스부터 내놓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귀여워서 꼭 사고 싶은데요. 널찍한 공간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버즈 엘더블유비는 오만 구천오백사십오 파운드부터 시작한다니까. 비싼 모델부터 들어가네요. 허걱 한화로 일억 이게 맞나요? 유럽의 경우 노멀 버전은 육천만 원대에서 시작합니다. 보닛 아래에 버즈라이프라고 적힌 롱 휠베이스 모델의 경우 팔십육 킬로와트 배터리와 후륜에 장착된 싱글 모터에서 이백팔십육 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이 조합은 더블유엘티피 기준 주행 가능 범위를 최대 이백구십일 마일까지 보장합니다. ID.Buzz 고급 트림 스타일 롱 휠 베이스의 경우는 육만 사천삼백사십오 파운드부터 시작하고 유럽 기준 주행 가능 거리 이백팔십육 마일을 제공합니다. 약 사백육십 킬로미터 너끈히 부산은 가겠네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간맘하면 아이디포 지티엑스에서처럼 강력한 삼백사십 마력의 전륜 구동 시스템을 이쁜 미니버스에도 구현합니다. 단 육 점 오 초 만에 제로백까지 가속할 수 있으며 최고 속도는 구십구 마일 per hour로 제한합니다. 백육십 킬로미터 per hour 미니밴은 스포츠카는 아니니까요. 업무차로 전기차 ID.Buzz 너무 꽂히네요. 차박용으로 좋고 친구들 불러 여행에도 안성맞춤. 폭스바겐 코리아 이거 우리 땅엔 언제 들여올런지요.